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103번 교회에게 위임하심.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교회가 깨어나 자신이 가진 강력한 신분과 특권을 정당하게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요. 교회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높이 올려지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요. 교회가 자신이 공중의 세력들을 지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요. 교회가 그 권세를 사용해야 할 사역에서 얼마나 자주 실패하고 실제로 패배하여 엎드리고 두려움에 정복되었는지요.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의 머리로. 예수님이 모든 만물, 즉 마귀, 사탄, 질병, 가난, 그리고 악에 속한 모든 것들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 이유는 교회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경건하게 앉아 이 위대한 진리를 묵상하여 그 엄청난 의미가 우리 심령을 사로잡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질 때 진리의 영께서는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고 있는 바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 모든 만물 위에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으신 것은 교회로 하여금 그 교회의 머리를 통하여 만물 위에 권세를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추가 설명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머리가 가진 것은 곧 몸이 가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머리와 몸은 분리되지 않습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과 그리스도의 몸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예수님의 위치와 같은 지점에 있습니다. 교회는 이러한 권세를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이미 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인 우리들은 만물 위에 있는 이 권세를 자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권세를 적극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영토를 효율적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머리이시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이시다. 예수님은 나에게 원수의 모든 군대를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 세상에 있는 이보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더 크신 분이시다. 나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그분으로 인해 정복자 그 이상이다. 아멘.